아, 이 언니는 맨날 늦어.
그러게, 일찍 오는 꼴을 못 봤어.
진짜 언니만 아니었어도 확.
확 뭐? 무슨 이야기 하고 있어?
언니, 왔어요?
와, 언니 너무 예뻐요. 화장 완전 잘 됐다.
고마워.
우리 오늘 뭐 먹으러 갈까요?
어, 자기. 나 전화 좀.
제 남친 몇 번째 갈아치우는 거야. 그게 무슨 말이야? 언니 몰랐어요? 제 남친 또 바뀌었잖아요.
정말? 느낌이 쎄하긴 해.
얘가 너무 남미새라서.
누가 남미새야?
어,
누구 얘기하고 있었어?
어? 아니야.
9번 손님 커피 나왔습니다.
나 커피 좀 받아줘. 화장실 좀 다녀올게.
또 우리한테 시키는 거 봐. 어린 남자 만나더니 나이값을 못하는 거지.
누가 아니라.
만나더니 나이값을 못하는 거지.
다 이 말에 설명 좀 해봐.
아, 언니, 그게 아니고요.
죄송해요. 근데 저희도 사람이잖아요.
그래. 그렇게 스트레스가 풀리지. 그렇지?
언니, 이따가 술은 저희가 살게요.
살벌하다, 살벌해.